네, 오늘 본문은 시편 44편 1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풀이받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늘 이 시편 본문은 전쟁에서 패하고 난 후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렇게 표자어를 보면은 고라자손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마스길은 교훈이라는 뜻이죠. 전쟁에서 패한 이유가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지 않으셨기 때문이라고 호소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언약을 어기지도 않았고 주의 길에서 벗어난 것도 아니고 우상 숭배를 하지도 않았는데 왜 이런 고난이 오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지듯이 기도하며 하나님께 묻지요. 그리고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도를 마칩니다. 이 말씀을 저에게 적용하면은 저도 나름대로 하나님에 대한 어떤 나도 모르게 이렇게 심어진 관념 같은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시고 나를 잘못되게 하시고, 이런 어떻게 보면은 욥기에서 나오는 인과응보의 하나님을 나도 그렇게 그런 관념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경험해서 알기보다는 좀 지식으로 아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원래 알고 있었던, 시인이 알고 있었던 그런 관념을 다 그냥 산산이 깨 부수는 그런 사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 역시 이제 내일이면 2020년 이제 마지막 날인데, 좀 새해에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이나 어떤 잘못된 생각들, 그런 관념들을 다 깨부수고 좀 새롭게, 좀 낯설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신앙생활도 아주 기본부터, 기초부터 이렇게 다시 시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도 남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는 설교가 아니라 내 자신이 변화하기 위한 그런 말씀, 그런 설교, 어떤 설교 자체로 메시지를 전하기보다는 내 자신이 어떤 메시지가 되는 좀 그런 경험을, 그런 변화를 좀 느끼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저의 실체, 저의 민낯을 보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청년들도 정말 올 한 해 수고 많았고 또 새해에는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새로운 마음으로 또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기본부터 이렇게 신앙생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한 해 동안 수고 많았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모든 지식과 우리의 모든 경험과 우리의 모든 상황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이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힘든 일 참 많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따져 묻고 싶은 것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 우리의 그런 마음보다는 우리의 신음소리 하나 들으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읽어내게 하시고 해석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민낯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